알고 보니까 이게 페이크였더라. 페이크 메이커 역할을 한 것이다. 우리나라 정부가. 세상에 아니 지금 일본, 유럽 다 십오 퍼센트 적용받고 있는데 한국은 이십오 퍼센트 적용받아서 자동차 수출이 지금 막혀 있습니다. 언제 해결이 되는 겁니까 이거? 관세 문제? 어, 지금 캄보디아에서 우리 청년이 안타까운 죽음을 맞이했고 또 그 시신이 어, 사고 발생 후에 두 달이 넘도록 국내에 돌아오지 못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매우 안타까운 장면, 장면인데 이 사태에 외교부가 매우 커다란 책임이 있다는 말씀을 드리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캄보디아에서 한국인 납치 건수가 이천이십이 년, 이십삼 년 무렵에는 연간 열 건에서 스무 건 정도로 파악이 되어 있는데 올해의 경우에는 팔월 달까지 무려 삼백삼십 건, 무려 서른 배, 삼천 퍼센트가 증가를 했거든요. 그런데 외교부는 이런 문제들에 대해서 그동안 보면 강 건너 불구, 불구경하는 것 같다. 당사자가 직접 신고해야 되니까 우리는 알 바가 아니다. 알아서 하세요라는 것 같다는 느낌을 지울 수가 없는 겁니다. 어, 심지어 지금 그 이게 그, 그와 관련돼서 이 칠월, 칠월 십칠일 날 이 청년이 출국을 했다고 하는데 칠월 하순 무렵에 그 피해자 가족으로부터 이게 협박, 협박 전화 그걸 받고 피해자 가족으로부터 경찰의, 경찰과 캄보디아 주재 대사관에 신고를 받았다는 겁니다. 우리 그 캄-, 캄보디아 대사관에서. 그런데 그에 대한 조치가 없다. 결국은 이렇게 안타까운 죽음을 결국 방치한 결과가 되었는데 지금 외교부가 그 뭐 이게 재외 공관 운영하는 게 백칠십일 개죠, 그죠? 근데 그 중에서 지금 대사가 공석인 곳이 스물여섯, 총영사가 공석인 곳이 열일곱, 이래서 백칠십일 석 중에서 무려 마흔세 군데가 지금 공석이 되어 있는 겁니다. 이게 도대체 이유가 잘 이해가 안 돼서 파악을 좀 해보니 그 이재명 정부가 출범하고 난 다음에 유월 하순에 주요국 공관장한테 이 주 이내에 다 그만두고 이제 퇴임할 준비하고 이임하라 지시를 내렸습니다. 그래서 주미대사, 주일대사, 주러대사, 주유엔대사, 주영국대사, 주프랑스대사 모두 다 귀국 조치되어서 오강대사를 포함한 모든 주요 대사들이 다 공석이 되었습니다. 뭐 정권이 바뀌었으니까 대사를 바꿀 수는 있겠죠. 그런데 후임자를 정하지도 않고 무조건 당신 끝 그래놓고 뒤에 후임자는 지금도 안 정하고 있는 것이 무려 합쳐가지고 지금 마흔세 군데나 된단 말이죠. 백칠십일 개 중에서 이게 말이 되느냐. 캄보디아 대사도 지금 마찬가지인데 캄보디아 대사 하던 분은 보니까 그 행정고시를 해가지고 외교부, 저기 산업통상부에 있으면서 외교부가 왔다 갔다 했더라고요. 제네바 대표부에도 있었고 또 산업통상부 업무를 하면서 그 뭐 월드엑스포 유치단장 이런 것도 하고 외교부 업무를 실제로 많이 했던 사람이어서 아마 거기 갔던 것 같은데 이분이 갑자기 귀임을 해버리고 그 자리 공석인 상태에서 이 캄보디아에서 대학생 납치 결국은 살해 사건이 생긴 겁니다. 이런 상태인데 이것뿐 아니라 조지아도 그렇습니다. 아틀랜타 총영사 공석, 주미대사 공석, 또 거기다가 일본 한일 정상회담 회담하는데 주일대사 공석, 후임자는 아직도 주미대사만 겨우 최근에 아그레망 받아서 됐고 아직도 주일대사 돼 있고 또 아틀란타 대사 총영사는 아직도 소식 없고 캄보디아에서도 소식 없고 이렇게 하고 있는 것은 이건 직무유기다라는 말씀을 드리지 않을 수가 없는 겁니다. 국민의 생명과 자유, 안전 이것을 지켜야 될 것이 가장 중요한 재외공관의 임무, 임무인데 왜 이렇게 공석인 자리가 많고 후임자 없이 그냥, 그냥 퇴임시켜버리느냐. 저는 그래서 차지훈 대사를 보면서 아, 이거 본 특혜 인사하려고 사람 고른다고 시간 걸리는 모양이다. 아니면 정치 성향 분석하고 사상 검증해서 국민의 편인지 여부와 상관없이 전문성이 있는 사람인지 상관없이 내 편을 그 자리에 넣으려고 하는 모양이다 라는 생각을 할 수밖에 없는데 왜 이렇게 지연되고 있습니까?
네, 우선 그 캄보디아에서 안타까운 어, 사건이 일어난 데 대해서 매우 국민 여러분들께 죄송스럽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외교부로서는 어, 그 어, 사건에 관해서 어, 가장 빠르게 수습을 하고자 노력하고 있다는 점을 말씀을 드립니다. 그 질의해 주신 그 공석 문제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복합적인 요인이 있다는 점을 말씀을 드립니다. 아, 그 다 일일이 다 말씀드리기 곤란하지만은 어, 그 당시에 그
됐습니다. 뭐 복합적인 요인, 뭐 말씀하기 곤란하다는 게 이해가 안 되는 게 후임자를 정하지도 않고 공석을 만들었으니까 문제가 된 겁니다. 후임자 없이 그냥 마구자리 다 비워놔놓고 사고 생기면 책임져야 될 총영사는 없고 대사는 없고 그 책임을 져야 된다고 말씀드린 겁니다. 다음 예, 현대차 피티 한번 띄워보실래요? 이 자동차 관세 문제인데요. 이 자동차 관세 문제가 지금 뭐 다 됐다고 뭐 합의문을 굳이 할, 할 필요도 없이 서로 얘기가 잘 됐다 뭐 그렇게 하더니 알고 보니까 이게 거짓말이 된 겁니다. 이게 월스트리트, 월 그 스트리트 저널인데요. 그게 그, 그 이게 그겁니다. 저기 이천 올해 시월 칠, 바로 이번 달 칠 일자인데요. 여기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현대차가 발빠르게 미국과의 무역 협상 해결의 열의를 가지고 미국 시장에 대규모 투자와 지원을 이어오고 있는 상황에 대해서 이재명 정부가 협상력을 약화시킨다는 이유로 현대차를 강하게 질책했다. 이렇게 보도했고 그걸 받아서 국내 언론 여러 군데에서 그런 보도를 그당 일, 일, 굉장히 많이 했습니다. 아니 그런데 이게 그에 대해서 우리 대통령실은 그렇게 현대차를 질책한 것이 맞냐고 물었더니 아, 그 코멘트를 거부했다 이런 기사입니다. 이게 오보입니까?
저는 어, 이 내용에 대해서 알지 못합니다만 아닙니다.
정정 보도 요구한 적이 있습니까?
그런데 현대차와 아, 관세 문제에 관해서 실무적으로 긴밀하게 협의하고 이게 어떻게 돌아가는 동향까지 사-, 소상히 설명해주고 있었음을 말씀드립니다.
다음 자료 보십시오. 이, 이 자료 아니요, 그 저기 그 합의문 그 자료 있죠. 예.
합의문이 굳이 필요 없을 정도로 서로 얘기가 잘 되었다. 영화로 치면 극적 반전이 있는 잘 찍은 화제작이다. 아주 화기애애하고 허심탄회한 분위기였다. 이렇게 다 얘기했는데 알고 보니까 이게 페이크였더라. 페이크 메이커 역할을 한 것이다. 우리나라 정부가. 세상에 아니 지금 일본, 유럽 다 십오 퍼센트 적용받고 있는데 한국은 이십오 퍼센트 적용받아서 자동차 수출이 지금 막혀 있습니다. 잘 됐다 그러는데 한 번도 해놓은 것은 없고 지금도 끊임없이 기다려야 되고 언제 해결이 되는 겁니까 이거? 관세 문제.
아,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것은 그 당시에 삼천오백억 불의 대강의 방향에 대해서 어, 일단 합의가 칠월 달에 된 것이고, 이것을 포함한 안보협력이라든지 에, 한, 한미 정상회담이 잘 되었다는 것을 말씀드린 것, 여기에서는 얘기가 나온 것 같고, 지금, 어, 일본을 말씀을 하셨는데 일본은 오천오백억 불에 대해서 서명을 했습니다. 우리는 삼천오백억 불이지만은 서명할 수 없기 때문에 그 후에 에, 그 협상을 계속 해오고 있는 것입니다. 만약 우리가 삼천오백억 불의 초기에 협상을, 저 서명을 했더라면은 심각한 경제적 위기가 올 수 있지 않느냐 하는 우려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다 그러면 그 당시 그렇게 설명을 하셔야지 합의문이 굳이 필요 없을 정도로 얘기가 잘 되었다. 모든 게 다 잘 된 극적인 뭐 화제작이 극적 반전인 화제작이 거짓말인 국민을 상대로 속인 거지요.
그건 거짓말이 아니고 그 당시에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어, 투자, 어, 그다음에 loan, loan guarantee 세 가지를, 어, 미국 측이 얘기를 했는데 나중에 그, 어, 정작 서명을 해야 되는 문서에는, 어, 전부 현금 투자만 들어있기 때문에, 에, 그 서명할 수 없고 국회의 도, 비준 동의를 받아야 되는 거, 것으로 저희가 판단을 해서 미국 측과, 어, 협상을 계속해오고 있는 것입니다.
유야를 막론하고 국민을 속인 겁니다. 미중 관계에 마치 명확하게 속인 겁니다.
속인 것은 하나도 없음을 말씀드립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